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환자들이 이것을 알면 약을 덜 먹게 되고 병원을 덜 찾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정도현 여든네 살의 심장내과 전문의입니다. 오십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새벽에 쓰러지는 환자들, 아침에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환자들의 구십 퍼센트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잠자기 전에 견과류를 먹는 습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충격을 받으셨나요? 견과류는 건강식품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견과류는 분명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잠자기 전에 먹으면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오늘 제가 그 무서운 진실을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로 결심한 계기가 있습니다. 작년 겨울 제 절친한 동료 의사가 새벽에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던 분이었는데 유일한 습관이 잠들기 전 호두와 아몬드를 먹는 것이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견과류가 치매 예방에 좋다고 해서 매일 밤 한 줌씩 드셨던 것이죠. 그분은 지금도 중환자실에 계십니다. 이런 비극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런 정보를 환자들에게 자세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여러분이 건강해지면 병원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기에 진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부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혹시 침대에 누워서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옆에 견과류가 있지는 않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잠자기 전 견과류가 새벽 돌연사를 부르는 이유. 여러분, 잠자기 전에 견과류를 드시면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심장마비나 뇌졸중이 올 확률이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이것은 제가 오십 년간 관찰한 임상 데이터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밤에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느려집니다. 심장도 천천히 뛰고 혈압도 낮아져야 합니다. 그런데 잠자기 전에 고지방 견과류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은 밤새 그 기름진 음식을 처리하느라 쉴 수가 없습니다. 혈액은 끈적끈적해지고 혈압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새벽이 되면 우리 몸은 기상을 준비하면서 혈압을 올립니다. 이것을 모닝서지라고 하는데 정상적으로는 천천히 올라가야 합니다.
하지만 밤새 견과류를 소화시키느라 지친 심장과 끈적한 혈액 상태에서 갑자기 혈압이 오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는 것입니다. 제가 작년에 진료한 육십팔 세 김철수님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철수님은 매일 밤 열 시에 잠자리에 들기 전 텔레비전을 보면서 믹스너트를 한 봉지씩 드셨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며 호두, 아몬드, 캐슈넛을 아낌없이 드셨죠. 그것도 소금에 볶은 것을 말입니다. 어느 날 새벽 네 시 철수님은 극심한 가슴 통증으로 깨어났습니다. 식은땀이 비 오듯 흘렀고 왼쪽 팔이 저려왔습니다. 부인이 황급히 일일구를 불렀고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심근경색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응급시술로 생명은 구했지만 심장 기능의 사십 퍼센트를 잃었습니다. 이제 철수님은 계단 한 층도 숨차서 오르지 못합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하고 삼 개월마다 병원에 가야 합니다. 단지 잠자기 전 견과류를 먹는 습관 때문에 말입니다. 철수님은 제게 울면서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는 건강을 위해 견과류를 먹었는데 오히려 병을 키운 것이군요. 왜 아무도 이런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저는 철수님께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제라도 아셨으니 다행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바꾸면 됩니다. 퇴원 후 철수님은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견과류는 아침에만 소량 드시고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물만 드십니다. 삼 개월 후 검사에서 심장 기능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손상된 심장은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도 침대 머리맡에 견과류를 두고 계시지는 않나요? 잠이 안 온다며 호두를 집어 드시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당장 멈추세요. 여러분의 심장이 위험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새벽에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거나 어지러움을 느낀 적이 있다면 이미 경고 신호가 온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습관을 바꾸세요. 그리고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더욱 위험합니다. 잠자기 전 견과류는 여러분에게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밤에 먹은 호두와 피칸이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드는 과정. 잠자기 전에 먹은 호두와 피칸은 우리 혈액을 마요네즈처럼 끈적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견과류의 칠십 퍼센트는 지방입니다. 이 지방이 밤새 혈액 속을 떠다니면서 무슨 일을 할까요? 낮에는 우리가 움직이면서 이 지방을 태웁니다. 하지만 밤에는 다릅니다. 누워서 자는 동안 이 지방은 혈관벽에 달라붙고 혈액을 걸쭉하게 만듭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야간 지질혈증이라고 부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상태가 다음 날 아침까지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잠자기 전에 호두 열 개를 먹으면 다음 날 점심때까지 혈액이 끈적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아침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끈적한 혈액이 좁아진 혈관을 통과하지 못하고 막히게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이 세 박영희님의 충격적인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영희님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피칸 한 줌과 호두 한 줌을 드셨습니다. 몸에 좋다는 오메가삼 때문이었죠. 그것도 맛있게 먹으려고 캐러멜 코팅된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육 개월 후 영희님은 아침 산책 중에 쓰러지셨습니다. 뇌경색이었습니다. 수술은 성공했지만 왼쪽 팔다리를 제대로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말도 어눌해졌고 기억력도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활발하고 건강했던 영희님은 이제 휠체어 없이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병원에서 영희님의 혈액을 검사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중성지방 수치가 오백을 넘었고 콜레스테롤도 삼백을 넘었습니다. 영희님은 울면서 말했습니다. 저는 건강을 위해 견과류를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건가요? 저는 영희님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견과류 자체는 좋은 식품이지만 잠자기 전에 먹으면 독이 됩니다. 특히 캐러멜이나 초콜릿으로 코팅된 견과류는 설탕과 지방의 폭탄입니다. 이것이 밤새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결국 혈관을 막은 것입니다. 영희님은 이제 재활치료를 받고 계시지만 예전의 건강을 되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단지 잠자기 전 견과류 습관 하나 때문에 인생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영희님의 가족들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것이 오히려 독이 되었다는 사실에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비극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잠자기 전 견과류를 먹지 마세요. 정말 견과류를 드시고 싶다면 아침에 드세요. 그것도 생것으로 소량만 드세요. 오전에 드신 견과류는 약이 되지만 밤에 드신 견과류는 독이 됩니다. 특히 호두와 피칸은 지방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호두 한 개에는 버터 한 스푼만큼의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피칸은 더 심합니다. 여러분이 잠자기 전에 호두 열 개를 먹는다면 버터 열 스푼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 지방이 밤새 여러분의 혈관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소금 뿌린 피스타치오와 아몬드가 새벽 혈압을 폭발시키는 메커니즘. 잠자기 전에 소금 뿌린 피스타치오나 아몬드를 드시는 분들 당장 멈추세요. 이것은 새벽 뇌출혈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왜일까요? 소금과 지방의 조합이 여러분의 혈압을 시한폭탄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밤에는 혈압이 낮아져야 합니다. 심장도 쉬어야 하고 혈관도 이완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짠 견과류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금이 수분을 붙잡아서 혈액량이 늘어납니다. 늘어난 혈액을 펌프질하느라 심장은 밤새 일을 해야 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새벽입니다. 새벽 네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우리 몸은 기상을 준비하면서 혈압을 올립니다. 이미 소금 때문에 높아진 혈압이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터질 수 있습니다. 특히 뇌혈관이 위험합니다. 제가 작년에 만난 육십오 세 이정민님의 사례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정민님은 매일 밤 와인 한 잔과 함께 소금 뿌린 피스타치오를 즐기셨습니다. 고급스러운 저녁 루틴이라고 생각하셨죠. 양도 상당했습니다. 한 번에 피스타치오 오십 개는 기본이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정민님은 극심한 두통으로 깨어났습니다. 머리가 터질 것 같았고 구토가 났습니다. 부인이 보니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급히 응급실로 갔더니 혈압이 이백이십에 백삼십이었습니다. 뇌출혈 직전이었습니다. 다행히 응급처치로 큰 사고는 면했지만 정민님은 일주일간 중환자실에 계셔야 했습니다. 그 후로도 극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에 시달리고 계십니다. 의사인 저도 놀란 것은 정민님의 나트륨 수치였습니다. 정상의 두 배가 넘었습니다. 알고 보니 정민님이 드시던 피스타치오 한 봉지에는 나트륨이 천 밀리그램이나 들어 있었습니다. 하루 권장량의 절반입니다. 거기에 와인에 알코올까지 더해져서 탈수를 일으키고 혈압을 더욱 올린 것입니다. 정민님은 지금도 후회하십니다. 그냥 물이나 마시고 잘걸, 왜 굳이 짠 견과류를 먹었을까? 이제는 평생 혈압약을 먹어야 하고 소금은 극도로 제한해야 합니다.
한때의 즐거움이 평생의 고통으로 바뀐 것입니다. 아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훈제 아몬드나 간장 아몬드는 더 위험합니다. 나트륨 함량이 일반 소금 아몬드보다 두 배나 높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는 매일 밤 간장 아몬드를 먹다가 심부전증까지 온 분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밤에 짠 것을 먹으면 목이 마릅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게 되고 그 물이 혈액량을 늘립니다. 늘어난 혈액이 혈관을 압박하고 심장은 더 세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이 모든 일이 여러분이 자는 동안 일어납니다. 더구나 노년층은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소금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합니다. 밤에 먹은 소금이 아침까지 몸에 남아서 계속 혈압을 올립니다. 이것이 왜 새벽에 쓰러지는 노인분들이 많은지의 이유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잠자기 전에는 절대로 짠 견과류를 먹지 마세요. 정 드시고 싶다면 무염 견과류를 오전에 드세요. 그것도 열 알 이내로 제한하세요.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는 것은 이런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잣과 헤이즐넛이 새벽 어지럼증과 낙상을 일으키는 이유. 잠자기 전에 잣이나 헤이즐넛을 드시면 새벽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확률이 세 배나 높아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잣과 헤이즐넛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낮에는 좋은 작용이지만 밤에는 위험합니다. 왜일까요? 잠자는 동안 혈관이 너무 확장되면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갈 때를 생각해 보세요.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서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떨어집니다. 이것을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합니다. 평소에도 어지러운데 밤새 혈관이 확장된 상태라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쓰러지는 것입니다. 제 친누나의 실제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든한 살인 누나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헤이즐넛 초콜릿을 드셨습니다. 달콤하니까 잠도 잘 온다고 하셨죠. 그런데 새벽마다 화장실 가다가 벽을 잡아야 했고 한 번은 문턱에서 넘어져 이마를 다쳤습니다. 저는 누나에게 실험을 제안했습니다. 일주일은 헤이즐넛을 먹지 말고 다음 일주일은 먹어보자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어지럼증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헤이즐넛을 먹지 않은 주에는 어지럼증이 거의 없었는데 먹은 주에는 매일 어지러웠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혈압 측정 결과였습니다. 헤이즐넛을 먹은 다음 날 아침 누워있을 때와 일어섰을 때의 혈압 차이가 사십 밀리미터 수은주나 났습니다.
정상은 이십 이하여야 합니다. 이 정도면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누나는 그 후로 헤이즐넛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대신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침대에서 스트레칭을 하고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셨죠. 지금은 새벽 어지럼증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잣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잣죽이나 잣으로 만든 음료를 밤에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하지 마세요. 액체 상태로 먹으면 흡수가 더 빨라서 혈관 확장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제가 진료한 칠십팔 세 최준호님은 불면증 때문에 매일 밤 잣차를 드셨습니다. 잣을 갈아서 꿀과 섞어 뜨거운 물에 타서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침대에서 일어나다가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머리를 세게 부딪혀서 뇌출혈이 생겼고 지금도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건강을 위해 좋은 것만 드셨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냐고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잠자기 전 자차가 혈압을 너무 떨어뜨려서 기립성 저혈압을 악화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에 일어날 때 어지럽다면 이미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밤에 견과류를 드시는 습관이 있다면 당장 멈추세요. 낙상은 노인에게 치명적입니다. 고관절 골절이 생기면 일 년 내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나 됩니다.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잠자기 전 견과류를 먹지 마세요. 둘째, 아침에 일어날 때는 먼저 앉아서 일 분간 있다가 천천히 일어나세요. 셋째, 침대 옆에 물을 두고 일어나기 전에 한 컵 마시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새벽 낙상을 구십 퍼센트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과일 섞인 믹스너트가 당뇨 환자를 죽음으로 내모는 과정. 잠자기 전 믹스너트, 특히 건과일이 섞인 제품을 드시는 당뇨 환자분들께 경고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서서히 죽이는 독약과 같습니다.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시중에 파는 트레일믹스를 보면 견과류에 건포도, 건크랜베리, 건망고가 섞여 있습니다. 여기에 초콜릿 칩까지 들어간 제품도 있죠. 이런 제품 한 줌에는 설탕이 스무 그램 이상 들어 있습니다. 각설탕 다섯 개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당뇨 환자가 잠자기 전에 이런 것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밤새 혈당이 이백, 삼백을 넘나들면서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그리고 새벽에는 저혈당이 와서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납니다. 제가 십 년간 진료한 육십삼 세 강민수님의 안타까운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민수님은 당뇨 진단을 받고도 식습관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특히 밤에 단 것이 땡기면 참지 못했죠. 그래서 건강에 좋다는 믹스너트를 선택했습니다.
매일 밤 텔레비전을 보면서 믹스너트를 한두 봉지씩 드셨습니다. 견과류는 당뇨에 좋다고 들었으니 안심하셨죠. 하지만 건과일과 초콜릿이 들어있다는 것을 간과하셨습니다. 일 년 후 민수님은 당뇨병성 망막증으로 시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이 년 후에는 신장 기능이 나빠져서 투석을 시작했습니다. 삼 년 후에는 발가락이 썩어서 절단 수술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휠체어에 의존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민수님은 후회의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그때 교수님 말씀을 들었더라면, 밤에 그것만 안 먹었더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한번 망가진 혈관과 장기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민수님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제가 진료한 당뇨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밤에 단 간식을 먹는 습관이 있었고 그중 절반이 합병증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뇨가 있다면 절대로 밤에 믹스너트를 먹지 마세요. 특히 건과일이 들어간 제품은 독약입니다. 견과류만 먹더라도 양을 엄격히 제한해야 합니다. 다섯 알 이상 먹지 마세요. 그것도 아침이나 점심에만 드세요. 혈당 측정기를 가지고 계신다면 실험해 보세요. 잠자기 전에 믹스너트를 먹고 한 시간 후, 두 시간 후, 그리고 아침에 혈당을 재보세요. 아마 충격을 받으실 겁니다. 평소보다 백 이상 높은 수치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밤은 가장 위험한 시간입니다. 혈당 조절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단 간식까지 더하면 재앙입니다. 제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세요. 잠자기 전 견과류, 특히 믹스너트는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자기 전 견과류가 얼마나 위험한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새벽 돌연사, 뇌졸중, 심근경색, 낙상, 당뇨 합병증. 이 모든 것이 잠자기 전 견과류 한 줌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저는 오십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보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이런 간단한 진실을 알려주지 않는 것은 범죄와 같다는 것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먹는 시간을 바꾸는 것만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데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견과류는 분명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잠자기 전에 먹으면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이것은 과학적 사실이고 제 임상 경험이 증명하는 진실입니다.
같은 음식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하세요. 잠자기 전 견과류를 끊으세요. 처음 며칠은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참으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낄 것입니다. 새벽 두통이 사라질 것입니다. 어지럼증이 없어질 것입니다. 혈압이 안정될 것입니다. 혈당이 정상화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단지 잠자기 전 견과류를 끊는 것만으로 가능합니다. 대신 이렇게 하세요. 견과류는 아침에 드세요. 오전 열 시 전에 한 줌 정도 생것으로 드세요. 소금이나 설탕이 없는 것으로 선택하세요. 그리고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이렇게 하면 견과류의 좋은 영양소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물만 드세요. 정말 배가 고프다면 따뜻한 물에 레몬을 짜서 드세요. 또는 무가당 차를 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고체 음식, 특히 견과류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저는 여든네 살입니다. 하지만 또래보다 훨씬 건강합니다. 비결이 뭐냐고요? 간단합니다. 이십 년 전부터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물만 마십니다. 견과류는 아침에만 먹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제 심장은 육십 대의 심장과 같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침대 머리맡에 있는 견과류를 치우세요. 대신 물 한 컵을 넣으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건강한 아침 식사와 함께 견과류 몇 알을 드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매일 밤 여러분이 무엇을 먹느냐, 언제 먹느냐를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의 내일이 결정됩니다. 잠자기 전 견과류를 선택하면 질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물을 선택하면 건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부디 현명한 선택을 하세요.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라도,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라도 오늘 밤부터 바꾸세요. 잠자기 전 견과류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이것이 제가 오십 년 의사 생활을 통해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진실을 알고 건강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세요. 잠자기 전 견과류를 끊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아니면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